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였습니다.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께 창조하셨을 때 사람에게 주신 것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왕권을 주셨습니다. 그 왕권은 이기고 다스리는 자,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열매 가득한 삶, 열매 있는 삶, 풍성한 삶, 누리는 삶을 위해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왕권을 주셨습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2장 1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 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기는데 언제 이기냐면 항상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기면 어떤 일이 있냐면 계시록 2장 11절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2장 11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사망이 가져오는 것을 이길 수 있는 자는 지금 이 땅에서 믿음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2장 26절 봅니다. 계시록 2장 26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아멘. 만세를 다스리는 권세를 누구한테 주신다고요? 이기는 자에게 주신다. 하나님 그래서 정복하고 다스리시는 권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계시록 3장 5절에도 이기는 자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봅니다. 3장 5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흰옷은 누가냐면 천국 가는 자가 입는 옷인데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시도록 이기는 자에게 흰옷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기지 못하게 되면 흰옷 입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여기 나오는 이 흰옷은 다만 색깔만 흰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빛이 나서 바라볼 수 없을 정도로 영광스러운 옷입니다. 자, 3장 12절에도 하나님께서 이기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계시록 3장 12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고 그 이름을 여러분의 기록하신다는 거예요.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면 이기는 이름이거든요. 승리하는 이름이거든요. 그 이름이 새겨지면 삶 속에서는 승리로 나타나게 됩니다. 부유로 나타나게 됩니다. 네.
21장 7절 마지막에 이 계시록 21장 7절에도 이기는 자에 대한 약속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들 된 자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기는 자가 아들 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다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길 수 있도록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첫사람 아담에게 주었는데 이것을 빼앗겼어요. 누가복음 4장 6절 보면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마귀가 그 권세를 빼앗았어요. 자, 그럼 언제 넘어갔느냐? 로마서 6장 16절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16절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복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왕으로 사람을 세웠는데 사람이 그것을 마귀의 말에 순종함으로 빼앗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빼앗기며 정복당하는 삶을 살기를 원치 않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는 그 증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신 것은 그냥 고통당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왕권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 우리에게 왕권 주셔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기고 승리하고 통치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부르시고 성도들의 그 같은 귀한 은혜를 주셨단 말이죠. 자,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하는 자의 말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은 구약과 신약의, 구약에는 샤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해하다, 경청하다, 듣다, 이것이 쉐마, 이걸 기억하시죠? 이 들으라 하는 그것이 이제 순종인데, 듣는 것이 그냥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동까지 나와지는 것이 듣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휘포다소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순종은 말씀 아래에 정돈시킨다. 하나님의 뜻 아래 정돈시킨다. 하나님의 통제에, 말씀의 통제에 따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는 순종이라는 것은 마귀에게 순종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도 있고 선에 순종할 수도 있고 악에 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순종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닌데 그 순종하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 삶과 인생의 열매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열매는 순종에 달려있다. 그런데 어떤 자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든지 마귀에게 순종하든지 둘 중에 하나이라는 것이죠.